마이크 테스크. 일단 제가 노린 종목은 유니트론텍이었어요. 그래서 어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종가 베팅을 해서 종가 1시 넘어서 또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사 들어갔거든요. 근데 오늘 갭이 안 뜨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틀린 겁니다. 샀을 때 종가 베팅했을 때 갭이 안 뜨면 던져야 돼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한 3%, 2% 구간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한번 찌르겠다, 찌르고 내려오겠다 딱 예상을 했었는데 그냥 빨리 팔아버렸어요. 근데 확실히 찍고 내려왔죠. 이거 오늘 종가 베팅 또 도전할 겁니다. 볼베뉴에 도지 두 개 딱, 그리고 오늘 에브리봇이 같이 움직여졌거든요. 그 다음에 로봇주인 이렌시스 뭐 이런 애도 움직였고, 삼익 THK 얘도 움직였단 말이에요. 일단은 저는 기준이 에브리봇입니다. 에브리봇이 요렇게 옆으로 겼죠. 근데 도지가 나오면 원래 방향성이 결정이 돼요. 여기 중요한 구간, 요런 도지 있죠. 요런 도지. 요런 도지에서 방향성이 결정돼요. 빠지거나 올라간다. 일단 도지를 빠지면요 좀 걸립니다. 이렇게 일단 빠져요. 근데 도지가 나왔음에도 공중도지잖아요. 이거는 공중부양 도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갭 띄워서 살짝 올렸다는 거는 이제 상방으로 틀었다는 거거든요, 방향을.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겼죠. 진짜 일주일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일 정도 겼단 말이에요. 내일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종가가 박살이 나지 않는 한. 그래서 저는 유니트론텍은 오늘도 도지 나올 것 같아요. 하방으로 쏟아지고 한번 더 찍고. 그래서 유니트론텍 오늘 어제 종가 베팅 실패했어요. 그래서 뭐 거의 약손절 했는데 오늘 또 도지가 나온다면 도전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네패스 아크나 이런 반도체 종목이 갭 뜨면서 쫙 올라갔는데 저는 건들지 않았어요. 100% 빠질 거 알았고, 그래서 얘네들이 올라갔다 빠지면서 지수가 좀 빠질 거라 생각했는데 지수는 안 빠지네요. 빠졌다가 지금 다시 들어 올렸죠. 그래서 저는 이 반도체 애들이 빠질 때 이쪽 전고체 전해질 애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스페셜티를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수 스페셜티를 매매를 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예, 이수 스페셜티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딱 한 5% 정도 수익 먹고 나왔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걸 못 견뎌. 그냥 내 기준으로 볼밴 상단 밴드 제일 윗단에 오면 무조건 팝니다. 그게 아마 6% 정도 될 텐데 한 5% 정도에 팔았어요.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수 스페셜티는 한 이틀 전에 여기서 종가 베팅했다가 갭 안 뜨길래 팔았는데 그 약손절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더 가네. 잘 가네. 전 여기다 팔았거든요. 그냥 내 기준입니다. 근데 내 기준을 봤을 때 지금 얘네 둘이만 움직이고 있잖아요. 한농화성 따라가고 있고. 이렇게 따라가면 많이 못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다 죽어나가고 있고 지금 이 두 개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멀리 가는 애들은 같이 갑니다. 저는 이거 요 정도가 고점이라 생각해요. 왜냐면 가려면 종목군이 다 같이 가야 돼요. 셀라면 얘가 상한가급으로 가려면 이 종목군이 다 세야 돼. 근데 여기는 날아가고 있고 이거 두 개만 반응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좋은데 별로 못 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했을 때 반도체가 갭 뜨고 지금 가온칩스도 한 5% 뜨고 지금 올라갔다 빠진 거고, 네패스아크도 엄청 갔다가 빠지고 다 빠졌거든요. NCN 이건 쓰레기 상폐 종목인데 시총이 가벼우니까 상한가 간 것 같아요. 뉴로모픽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빠지고 얘네도 좀 빠지고 이러면 최근에 비상교육이라든지 인성정보 정책주들이 많이 갔단 말이에요. 그 와중에 저출산은 되게 못 갔어요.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가 시간이 좀 지나면 한번 슈팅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반도체는 개인들 다 물렸을 거예요. 지금 보면 이런 자리에 다 물려있어요. 다시 살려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반도체는 다 고점이라, 야, 이 새끼 또 올리냐? 한 번 더 해먹는 거죠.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가봤자 내가 말했잖아. 고점에서 대장이니까 한 반 정도는 살려줘. 그럼 한 여기까지는 한 14만 6천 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죠. 대가리 맞고 빠질 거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전기차 배터리 애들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제이오도 전기차죠. 보니까 대주전자 재료도 올라오던데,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근데 바닥권에서 오르는 건 기술적 반등이고, 진짜 찐 애들은 엔캠 이런 애들은 완전 대장주고, 이런 애들도 대장주고, 할만한 게 탑머터리얼? 근데 얘는 5일선 터치가 아니고 내 기준에 5일선 빠져야 돼요. 이 5일선 있죠? 이 5일선을 빠지는 자리, 터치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얘는 왜냐면 너무 강하게 갖고 윗꼬리가 별로 없기 때문에 5일선 빠지면 <clears throat> 그때가 찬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배터리 아니면 전고체예요, 지금 분위기가. 그 다음에 도중에 로봇도 있고, 에브리봇 너무 잘 가죠. 예, 그렇습니다. 이수도 좀 더 갈 것 같은데 내 기준에서는 난 단타니까. 어디냐? 딱 여기 찍으면 파는 겁니다. 예. 어딨냐? 그죠? 여기서 딱 5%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는 끝났고 추후에 유니트론텍을 한번 더 공략할 예정이에요. 지금 로봇주들도 자리를 만들고 있고 기준이 에브리봇이거든요. 도지 다음에 이렇게 갭을 떠서 갔다는 거는 엄청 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니트론텍도 지금은 약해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가볍기 때문에 상을 금방 가요. 근데 상을 먹겠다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세게 간다. 얘는 갭 띄우면 한 21선 7,000원 구간에서 스타트를 할 거예요. 그때가 예를 들면 네패스 아크처럼 이렇게 갭 두고 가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이수 빠지죠. 지수는 안 빠지는데 지금 저 PBR 애들이 갈 수도 있는데 난 아예 보질 않아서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네. 훅 빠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설거지 차트거든요. 이거는 어우, 다시 들어와 얘들아. 유니퀘스트는 반도체인데, 그러니까 이거 기준이 있어. 나는 보는 유니퀘스트가 반도체의 끝물이에요. 항상 이 반도체가 갈 때 뜬금없이 이렇게 가거든요. 거의 끝물이다. 얘가 이제 올라올 때는. 저는 그럽니다. 이거 미국 회사, 미국에 있는 회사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다시 올릴 수는 있겠지만 돈이 엄청 들 것이다. 폴라리스가 움직여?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는 무조건 한컴입니다. 한컴. 한컴이 좋아요. 한컴은 내 기준으로 이렇게 빠질, 삼원봉 빠지고 살짝 살리고 금요일이나 다음 주에 갭 띄우고 한번 날아갈 건데, 문제는 이 증거금 100%잖아요. 키움의 개미가 제일 많거든. 이거 풀릴 때 아마 날아갈 거예요. 이거 아마 풀릴 겁니다. 좀 있으면. 하루 이틀 있으면. 아, 폴라리스도 움직이고 있네요. 원래 이스트가 대장이었는데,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보고, 저는 좀 보고 있다가 유니트론텍 종가 베팅 할 예정입니다. 보통 경험상 어제가 딱 종가 베팅하기 좋은 자리였어요. 딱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상한가 가고 중간봉이 없죠. 그 다음 떨어지고 31선 터치하고 한 3일 있다 바로 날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못 가잖아. 그럼 무조건 주르륵 빠져. 31선 무조건 빠진 요 자리가 제가 본 타점인데 안 날아갔어요. 다시 또 도지가 나온다면 오늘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